팔십 페이지는 은, 네, 은정이가 읽어주고, 그 다음에 사십육 편은 은재, 은재가 읽어주고, 잠언 이십오 장은 아진이가 읽어주겠습니다. 그러면 선생님이, 어, 오늘 성경 통독 그 시작 전에 기도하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어, 목요일 성경 통독을 시작합니다. 친구들이 이제 기말고사가 다 끝나고 조금은 홀가분한 마음으로 이렇게 성경 통독을 참여합니다. 어, 그 어려웠던 마음들, 어, 이제 성경을 읽으면서, 어, 다시금 이제 주님께 더욱 더 가까워질 수 있는 시간, 또 이제 곧 있으면 방학이 다가오는데 그 방학 동안 어떻게 해야 될지 정말 주님의 말씀대로 더욱더, 어, 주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고등부 친구들이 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오늘 말씀 마음에 잘 새겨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은정이 사십오 편부터 읽겠습니다.
마음이 흥겨워서 으르니 노래 한 가락이라네. 내가 왕께 드리는 노래를 지어 바치려네. 나의 혀는 글솜씨가 뛰어난 서기관의 붓끝과 같다네. 사람이 낳은 아들 가운데서 임금님이 가장 아름다운 분. 하나님께서 임금님에게 영원한 복을 주셨으니 임금님의 입술에서는 은혜가 쏟아집니다. 용사이신 임금님, 칼을 허리에 차고 임금님의 위엄과 영광을 보여주십시오. 진리를 위하여, 정의를 위하여 전차에 오르시고 영광스러운 승리를 거두어 주십시오. 임금님의 오른손이 무섭게 위세를 떨칠 것입니다. 임금님의 화살이 날카로워서 원수들의 심장을 꿰뚫으니 만민은 임금님의 발 아래에 쓰러집니다. 오 하나님, 하나님의 보좌는 영원 무궁토록 견고할 것입니다. 주님의 통치는 정의의 통치입니다. 임금님은 정의를 사랑하고 악을 미워하시니 그러므로 하나님 곧 임금님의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 주셨습니다. 임금님의 벗들을 제치시고 임금님께 기쁨의 기름을 부어 주셨습니다. 임금님이 입은 모든 옷에서는 몰약과 침향과 육계 향기가 풍겨나고 상하궁에서 들리는 현악기 소리가 임금님을 흥겹게 합니다. 임금님이 존귀히 여기는 여인들 가운데는 여러 왕의 딸들이 있고 임금님의 오른쪽에 서 있는 왕후는 오빌의 금으로 단장하였습니다. 왕후님, 듣고 생각하고 귀를 기울이십시오. 왕후님의 계례와 아버지의 집을 잊으십시, 잊으십시오. 그리하면 임금님께서 그대의 아름다움에 사로잡힐 것입니다. 임금님이 그대의 주인이시니 그대는 임금님을 높이십시오. 도로의, 아, 두로의 사신들이 선물을 가져오고 가장 부유한 백성들이 그대의 총애를 구합니다. 왕후님은 금실로 수놓은 옷을 입고 구중 궁궐에서 온갖 영화를 누리, 누리니 오색찬란한 옷을 차려입고 임금님을 뵈러 갈 때에 그 뒤에 들러리로 따르는 처녀들이 줄을 지을 것이다. 그들이 기뻐하고 즐거워하면서 안내를 받아 왕궁으로 들어갈 것이다. 임금님, 임금님의 아들, 아드님들은 조상의 뒤를 이을 것입니다. 임금님께서는 그들을 온 세상의 통치자들이 되게 하실 것입니다. 내가 사람들로 하여금 임금님의 이름을 대대로 기억하게 하겠사오니 그들이 임금님을 길이길이 찬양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그러므로 땅이 변하든지 산이 흔들려 바다 가운데에 빠지든지 바닷물이 솟아나고 뛰놀든지 그것이 넘침으로 산이 흔들릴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한 시내가 있어 나뉘어 흘러 하나님의 성 곧 지존하신 이의 성소를 기쁘게 하도다. 하나님이 그 성 중에 계시매 성이 흔들리지 아니할 것이라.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시리로다. 뭇 나라가 떠들며 만국이 흔들렸더니 그가 소리를 내시매 땅이 녹았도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와서 여호와의 행적을 볼지어다. 그가 땅을 황무지로 만드셨도다. 그가 땅끝까지 전쟁을 쉬게 하심이여 활을 꺾고 창을 끊으며 수레를 불사지는, 불사르시는도다. 이르시기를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내가 뭇 나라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내가 세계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하시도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잠언, 잠언 이십오 장 읽겠습니다. 이것도 솔로몬의 잠언으로 유다왕 히스기야의 신하들이 편집한 것이다. 이를 숨기는 것은 하나님의 영광이요 이를 밝히 드러내는 것은 왕의 영광이다. 하늘이 높고 땅이 깊은 것처럼 왕의 마음도 헤아리기 어렵다. 은에서 찌꺼기를 없애라. 그래야 은장색이 손에서 그릇이 되어 나온다. 왕 앞에서 악한 사람을 없애라. 그래야 왕위가 공의 위에 곧게 선다.
왕 앞에서 스스로 높은 체 하지 말며 높은 사람의 자리에 끼어들지 말아라. 너의 눈 앞에 있는 높은 관리들 앞에서 저리로 내려가라는 말은, 말을 듣는 것보다 이리로 올라오라는 말을 듣는 것이 더 낫기 때문이다. 너는 급하게 소송하지 말아라. 훗날에 너의 이웃이 너를 이겨 부끄럽게 만들 때에 네가 어떻게 할지가 염려된다. 이웃과 다툴 일이 있으면 그와 직접 변론만 하고 그의 비밀을 퍼뜨리지 말아라. 그 말을 듣는 사람이 오히려 너를 비난하면 그 나쁜 소문이 너에게서 떠나가지 않고 따라다닐까 두렵다. 경우에 알맞은 말은 은쟁반에 담긴 금사과다. 지혜로운 사람의 책망은 들을 줄 아는 사람의 귀에는 금귀고리요 순금 목걸이이다. 믿음직한 심부름꾼은 그를 보낸 주인에게는 무거운 추수 때의 시원한 냉수와 같아서 그 주인의 마음을 시원하게 해준다. 선물을 한다고 거짓말로 자랑을 퍼뜨리는 사람은 비를 내리지 못하는 구름과 비, 바람 같다. 분노를 오래 참으면 지배자도 설득되고 부드러운 혀는 뼈도 녹일 수 있다. 꿀을 발견하더라도 적당히 먹어라. 과식하면 토할지도 모른다. 이웃집이라 하여 너무 자주 드나들지 말아라. 그가 싫증이 나서, 싫증이 나서 너를 미워하게 될지도 모른다. 거짓말로 이웃에게 불리한 증언을 하는 사람은 망치요, 칼이요, 뾰족한 화살이다. 환난, 환난을 당할 때에 진실하지 못한 사람을 믿는 것은 마치 썩은 이와 뼈가 부러진 다리를 의지하는 것과 같다. 마음이 상한 사람 앞에서 즐거운 노래를 부르는 것은 추운 날에 옷을 벗기는 것과 같고 상처에 초를 붓는 것과 같다. 네 원수가 배고파하거든 먹을 것을 주고 목말라 하거든 마실 물을 주어라. 이렇게 하는 것은 그의 낯을 뜨겁게 하는 것이며 주님께서 너에게 상으로 갚아주실 것이다. 북풍이 비를 일으키듯 헐뜯는 혀는 분- 얼굴에 분노를 일으킨다. 다투기를 좋아하는 여자와 넓은 집에서 함께 사는 것보다 차라리 다락 한 구석에서 혼자 사는 것이 더 낫다. 먼 데에서 오는 기쁜 소식은 목이 타는 사람에게 주어지는 냉수와 같다. 의인이 악인 앞에 무릎을 꿇는 것은 흐려진 샘물과 같고 오염된 우물물과 같다. 꿀도 너무 많이 먹는 것은 좋지 않듯이 영예를 지나치게 구하는 것은 좋지 않다. 자기의 기분을 자제하지 못하는 사람은 성이 무너져 성벽이 없는 것과 같다.
아멘. 어, 모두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 십사 분이고 십육 분에 어, 말씀 읽은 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은정이 먼저 오늘 읽은 것 중에 인상 깊었었던 부분, 어, 말해줄 수 있을까?
근 저는 오늘 읽은 전 잠언이 기억이 남고 제 거는 기억이 안 남아요.
아, 그래. 그러면 혹시 잠언에서 몇 절이 가장 기억에 남아?
구 절이요.
구 절 한번 읽어줄 수 있어?
이웃과 다툴 일이 있으면 그와 직접 변론만 하고 그의 비밀을 퍼뜨리지 마라.
어, 요 부분이 인상 깊었었던 이유는?
어, 그 보통 다투거나 하면 주변 친구들한테 약간 위로를 받거나 말을 하, 하는데
음,
그러지 말라고 적혀 있어서
음,
그래서 그냥 앞으로 그러지 말아야겠다고 생각했어요.
음, 그러네. 어, 선생님도 생각해보면 뭔가 다투고 나면 다른 사람한테 더 누구랑 다퉜다 얘기하고 싶고 막 더 어떻게 보면 좀 그런 어, 가십거리를 만들고 싶고 막 그런 게 본성인 것 같았는데 어, 주님 말씀은 어, 그런 것 자체가 음, 이 다음 말씀에서도 뭔가 얘기를 해주시는 것 같은데 어쨌든 말이 또 말을 또 타게 되니까 어, 그러지 말라고 하시는 것 같네. 그래서 오케이. 그럼 은정이 나눠줘서 고맙고 그러면 은재 혹시 오늘 읽었던 부분 중에서 나눠줄 수 있는 부분 있을까?
저는 그 시편 사십육 편 중에 칠 절이요.
칠 절. 어, 한번 읽어줄 수 있어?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리로다.
음, 요 부분이 좀 인상 깊었었던 이유가 있어?
어, 어, <laughs> 사실 제가 시험을 준 건보다 기말을 더 망해가지고 어, 미래에 대한 걱정이 너무 많은데 <laughs> 이거 보면서 아, 하나님은 이 걱정의 피난처시구나라는 깨닫게 됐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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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오케이. 그러면 선생님도 요 부분, 이 구절 관련해서 나눌 부분이 있는데, 그러면 아진이까지 먼저 나누고, 그리고 나서 선생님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은재 고맙고, 아진이 혹시 나눠줄 부분 있을까?
저는 잠언 이십오 장 십육 절이요.
십육 절 한번 읽어줄 수 있어?
꿀을 발견하더라도 적당히 먹어라. 과식하면 토할지도 모른다.
음, 요 부분이 인상 깊었었던 이유가 있어, 아진이?
그냥 뭔가 내용이랑 딱히 관련은 없긴 한, 관련이 있을지도 없을지도 모르는데 전에 그 물이 저희 생명에게 있어서 꼭 필요한 거라고 하자, 하잖아요, 보통.
음,
물이.
음, 음,
근데 물이 곧 생명이다 막 그런 말도 있는데 사실 물도 많이 먹으면은 사람이 익사, 익사를 한 것처럼 그렇게 죽을 수가 있대요.
음,
왠지 그 말이 떠올랐어요, 되게.
음, 음, 음,
약간 좀 좋은 것만 누리지 말고 너무 그렇게 욕심을 부리지 말라는 그런 말 같았어요.
음, 음,
자칫하다가 이제 우리가 위험에 빠진다 같은
음, 음, 아무리 좋은 거여도 과하면 안 된다.
느낌.
그 부분.
네.
어, 나눔 감사합니다. 아진이, 아, 그런 물에 대한 그런 지식까지 어, 나눠줘서 정말 고맙고, 그러면, 어, 아진이 혹시 그러면 더 요 부분에 대해서 나눌 건 없는 거지? 추가적으로?
네.
아, 그래. 그러면, 어, 선생님은 아까 그 은재 그 말씀해서 원래는 이제 십, 그 사십육 편의 십일 절 말씀이 이제 했는데 알고 보니까 똑같네. 칠 절 말씀하고 똑같고. 그래서 십일 절 말씀 그냥 읽으면, 어, 만군의 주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 야곱의 하나님이 우리의 피난처시다. 아멘. 요 부분 말씀이 이제 선생님은 어, 이제 은재랑 좀 같이 좀 인상 깊었다고 생각이 들었는데, 사실 아마 고등부 친구들이 뭐 전도사님 설교든 어떤 목사님 설교든 이 피난처 이 부분에 대한 말씀은 정말 많이 읽었을 것 같고, 선생님도 정말 이 피난처 이 부분은 뭐 정말 귀에 목이, 못이 박히도록 참 많이 읽었던 것 같은데, 왜 이 피난처라는 이 말이 의미가 있는 걸까?
한번 생각을 해보니까 어, 결국에는 우리가 이제 주님을 믿는 사람만이 이, 이 얘기를 할 수 있는 게 아닌가. 다시 말하면, 그러니까 믿는 자만이 우리 하나님이 우리의 피난처시다라고 선포할 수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좀 했습니다. 그래서 어, 사실 세상 사람들이 우리가 어, 이런 피난처, 어떤 의지하는 거에 대해서 되게 나약한 그런 존재라고 생각을 하고, 이런 크리스천들이 자꾸 신에 기대려고 한다, 어떤 주님께 기대려고 한다라는 부분을 나약하게 생각하는 경우가 많은데, 어, 선생님 오늘 요 말씀을 좀, 어, 먼저 묵상을 좀 하면서 느꼈던 게, 어, 물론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우리가 되게 나약해 보일 수 있지만 결국에 우리가 의지하는 분이 세상에서 가장 강한 분이 아닌가. 이 세상을 창조하신 분에게 우리가 기댄다는 게 그게 과연 나약한 행동일까? 라는 생각이 들었고, 오히려 그런 강하신 분에게 의지할 수 있어서 선생님은 개인적으로 굉장히 감사하고 좀 안심이 된다, 어, 라는 생각을 좀, 어, 했습니다. 그래서, 어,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고등부 친구들에게는, 어, 아까 은재가 말을 했듯이, 어, 이제 일 학년 친구들은, 어, 한 학기 이렇게 치-, 이제 한 학기 중간 기말고사를 보고 나서 되게 기분이 좀 새롭다고 해야 되나? 처음 고일 들어갈 때와 지금의 이제 어떤 상태가 되게 다를 거라고 생각이 들고, 그래서 되게 걱정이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뭐 공부라면 공부, 또 예체능 쪽이면 예체능 쪽으로. 근데 선생님이 생각하기에는 뭐 방학 기간이 짧다면 짧지만 그 기간 동안, 어, 이제 다음 이 학기를 준비할 때, 어, 어제 전도사님께서 말씀해 주셨듯이 솔직하게 기도할 때, 아, 주님, 제가, 음, 이번 방학을 이 학기를 위해서 어떻게 준비하면 좋겠습니까? 제가 지금 예를 들면 뭐 이제 공부를 해서 어느 과에 가고 싶은데, 어, 제가 정말 여기에 갈 수 있는지, 이성적으로는 정말 갈 수 있는지 의문입니다. 이런 식으로, 어, 계속 기도를 오늘 마무리 이제 기도할 때도 하면서 방학을 준비하면 어떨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선생님 오늘 묵상은 여기에서 마치고요. 어, 전도사님 혹시, 어, 제가 좀 말을 좀 너무 길게 중언부언 했는데 좀 첨언해 주실 부분 아니면 나누실 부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첨언이나 뭐 나눌 건 없고요. 이렇게 친구들하고 선생님하고 나누는 걸 이렇게 가만히 듣고 있으면서 여러분 그 처음에 우리가 그 말씀 이거 통독 시작했을 때를 좀 생각을 했어요. 그때는 아 정말 나누는 것도 그 힘들어하고 그랬었는데 야 이제는 어느 정도 나누는 것도 이제 이렇게 수준이 올라왔구나. 그리고 솔직하게 이렇게, 이렇게 그런 것들이 아, 왔구나라는 생각에 좀 기분이 좋았고 어, 오늘 나눔도 저는 친구들하고 선생님 나누는 거 듣고 은혜 많이 받았습니다. 예, 보충할 건 없습니다.
어, 네, 감사합니다. 전도사님. 그러면 어, 혹시 부장님 마무리 기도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전도사님이 하면 안 될까요?
아, 네. 전도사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이고, 부장님이 시키는데 전도사가 해야죠. 우리 친구 잠깐 기도할 텐데, 어, 이번 주부터, 어, 그 캠프가 시작이 돼요. 이번 주부터 캠프가 시작이 되는데, 어, 저에게는, 어, 한 가지 이제 소망이 있는 게, 어, 특별한 순서는 없어요. 특별한 순서도 없고, 특별한 이벤트도 실은 없어요. 어, 강사님들, 여러분들이 알만한 강사님들 그냥 그 친근한 강사님들 불러서 모셔다가 짧, 짧게 설교 듣고 그 다음에 기도하는 시간 가질 텐데, 어, 여기 있는 들어온 우리 친구들 같이 기도를 좀 했으면 좋겠는 게, 어, 하나님, 어, 이번 캠프가, 어, 주제가 뭐냐면, 어, 거룩한 세대야. 거룩한 세대. 어, 거룩한 세대인데, 거룩이라는 뜻은, 어, 이 세상과 구별됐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어, 세상에 그 믿지 않는 이런 풍토 속에서 살아가는데 과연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삶을 살 수 있을까라는, 우리의 의지로는 안 되고 또 우리가 당연히 그렇게 살아야 된다라는 걸 알고 있지만 잘 안 되잖아. 그치? 우리가 공부를 해야 된다는 걸 알지만 공부가 잘 안 되듯이 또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삶을 살아야 된다는 건 알지만 잘 안 돼요. 근데 어, 잘 안 됨에도 불구하고 이번 이제 그 이번 주 돌아오는 주 한 삼 주간에 걸쳐서 이제, 어, 거룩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 거룩할까, 그리고, 어, 하나님 앞에서 거룩에 대해서 좀, 어, 같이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시간들을 가질 거예요. 그래서 짧게 짧게 우리 친구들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어, 이번 캠프에, 어, 오시는 우리 교회에, 어, 열심히 신앙생활 하시는 우리, 어, 분들, 강사님들, 목사님 그렇게 오실 텐데 강사님들 축복해 주시고, 어, 그 시간 동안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이 무엇인지 깨달을 수 있도록 해달라고, 어, 오늘은 조금 한 삼십 초만 같이, 어, 같이 합심해서 같이 기도합시다. 그래서 하나님, 정말 하나님이, 어, 어떠한 분이신지를 알고 제가 그렇게 하나님과 함께 동행할 수 있는 첫 그런 캠프가 되게 해달라고 오늘 삼십 초만 같이 기도하고 제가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살아계신 주님, 우리가 하나님 준비를 하고 있지만 하나님이 이 캠프가 어떻게 흘러갈지는 주님 알 수가 없고 주님 걱정이 됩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 그리고 선생님들 기도로서 이 캠프를 준비하게 하시고 하나님, 어, 세상에 어, 자기 뜻대로 살고자 하는 그런 세상의 풍조대로 하나님 그렇게 흘러가면서 살아가는 저희들의 모습이 보이게 되는데, 그렇게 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 수 있을지, 하나님이 이 세상과 구별한 하나님 거룩한 백성으로 어떻게 하면 설 수 있을지 이 캠프를 통해서 고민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이 무엇인지를 깨달을 수 있도록 하나님 귀한 시간으로 주님 삼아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 어느덧 어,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말씀을 이렇게 묵상한 지 반년이 흘렀습니다. 일 년의 절반이 흘렀습니다. 어, 지금까지 함께해 주신 하나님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바쁜 일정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잊지 않고 이렇게 매번 들어와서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는 우리 귀한 친구들, 하나님 평생에 어, 이 기억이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했던 이 기억 가지고 하나님을 떠나지 않는 그런 거룩한 백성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이번 돌아오는 캠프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이 무엇인지, 그리고 내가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발견할 수 있는 하나님 귀한 시간으로 주님 만들어 주시고 이끌어 주십시오. 강사님들을 축복합니다. 그리고 우리 친구들을 축복합니다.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음,
아멘.
수고하셨습니다.
얘들아 잘 지내고 내일도 보고 우리 계속 기도하면서 캠프 준비하자.